Audio Jungle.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세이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216원에서 다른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하방 경직을 굉장히 강하게 받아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요, 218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시황 흐름과 세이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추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집봉 출현은 수렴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미국의 법무부 이 암호화폐 단속 조치 발표 예정과 그리고 이 바이낸스 CEO 이 사임 이슈 등의 이 매도세가 거세지면서 어제 하루 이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4% 이상의 하락이 나왔고요. 이 알트코인들 역시 비트의 눌림세에 더불어서 훨씬 더 큰 이런 하방의 압력, 하락을 보여주면서 횡보하는 움직임 이어가고 이 명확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양방향의 롤링 흐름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현물 ETF 승인 기대감 하나로 앞전 구간에서부터 꾸준히 이런 식으로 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당연히 몇 번 나와야 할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터는 낙폭의 움직임이다라고 해석을 해도 되겠고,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여러 악재보다는 이 현물, 이 ETF 승인 기대감이 덩치가 더 크기 때문에 지금 같은 이 하방 움직임은 일시적인 건전한 조정, 무빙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 명확한 하방 지지 라인은요, 34.5K 구간, 이 구간이 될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세이코인 제가 이 과거 이 바닥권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강력 추천드리면서 스탑 로스 짧게 잡고 이렇게 반등을 노리시거나 이런 식으로 한 파동 더 낙폭이 나오는 이 구간에서 분할 진입, 이 가격으로 보시면 이 120원 그리고 이 150원쯤 잡아드리고 이 기점으로 접근을 한다면 결국 추가 상승이 이렇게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이 구간 라인, 이 120원 그리고 이 150원 라인 이 지지 받아주면서 결국 이 기점으로 급등 랠리가 나와 주었고요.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이 최고점 기준으로 무려 수익이 96%, 96% 이상의 수익, 이 100%가량의 수익을 달성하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세이코인 앞전 제 영상 보시고 이 바닥권 타점 이 구간에서 이 진입을 하셨던 구독자님들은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잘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전량 매도하실 필요 없고요. 이 세이코인의 주체 세력이 이탈되는 구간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정보방에서 이 최종 매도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신규 상장과 동시에 꾸준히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만들어 오면서 이 유의미한 추세 전환 시그널 보여주지 못했었는데 최근에 이 바닥권 구간 기점으로 이 손바뀜 세력들이 진입을 했고요. 이 두 번의 매집 후에 재차 시장에서 소외를 시키는 기간 조정 그리고 이 가격 조정 만들어주면서 이 점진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장악해주고 있는 패턴인데요. 즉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에서 많이 보여지는 그런 패턴입니다. 상장 직후에 신규 상장 빔이 바로 다이렉트로 나오지 않고 시장에서 소외시키고 개인들의 투심을 다 꺾고 나서 이 주체 세력이 대량 매집, 물량이 확보된 후에 신규 상장, 이 최고가 이 구간을 돌파 안착해주면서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가는 이런 신규 상장 빔이 늦게 반영이 되는 모습이 많은데요. 이 세이코인 현재 그런 초입 구간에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낙폭이 나와주면서 알트코인들은 추세가 명확하게 이렇게 하방으로 깨지고 이 방향이 나와주었지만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추세는요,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여전히 살아있고 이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으면서 앞전 이 구간의 이 낙폭분의 갭을요 채워주려는 이런 양봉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주체 세력의 상승 장악을 해주겠다라는 의도 보여진다고 보시면 되고, 이 세이코인의 패턴매 관점으로 이런 식으로 수렴 형태를 만들어주면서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이 세이코인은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전 이 상단 채널 290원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도요, 최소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이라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글로벌 선물 거래소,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앞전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하이파이 그리고 룸 네트워크, 아크코인처럼 현물 투자 비중을 가장 크게 잡으시고 이 선물 투자로 소액으로 레버리지를 10배 정도 진입을 하신다면요, 현물 기대 수익을 30%를 가져간다고 하면 레버리지가 10배이기 때문에 기대 수익은 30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분산 투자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 이 세이코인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세력들의 개미를 털어버리는 이런 움직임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상승, 지지를 받아주면서 지켜는 주고 있지만 단기 낙폭 시에는요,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 세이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세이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세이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이코인 신규 상장과 동시에 여탈 상장비 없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 낙폭이 나와주었지만 앞전에 이 바닥권 구간에서 이 두 번의 매집이 크게 들어왔고요. 이 기점으로 점진적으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살려주면서 유의미한 구간, 이 유의미한 구간이 일목구름대를 이 돌파, 안착해주는 위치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실려주었다라는 것은요, 이 추세 전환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지금부터는 주체 세력의 이 본격적인 상승 핸들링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시작점은 바로 이 290원 돌파 안착과 이루어집니다. 다만 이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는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